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함께 지켜온 의사입니다. 제 마음을 늘 붙잡고 있는 질문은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이 질병의 짐 없이 건강하게 자유롭게 움직이며 살아가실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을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은 절뚝이며 들어오시고 얼굴에는 피로와 통증, 그리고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마 당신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예전 같지 않게 걸음이 무거워지고 일어나 앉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첫 발을 내디딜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며 뼈끼리 부딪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요. 그런 순간 하루 전체가 우울해집니다. 저는 아직도 칠십 대 후반 여성 환자분의 이야기를 잊지 못합니다. 그분은 예전에는 시장도 다니고 계단도 오르내리고 손주들과 놀아줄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몇 걸음만 걸어도 무릎이 찌르듯 아프고 밤에는 통증 때문에 잠조차 이룰 수가 없어요. 가족들에게 짐이 된 것 같아 속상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왜냐하면 통증은 단순히 몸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마음과 삶의 기쁨까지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차가워지면 이런 증상은 더 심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바람이 살것만 시린 게 아니라 무릎 관절까지 바늘로 찌르는 듯 아프다고 말씀하십니다. 밤새 뒤척이며 잠을 못 이루고 다음날 아침에는 몸이 축 늘어져 피곤함이 쌓입니다. 수면 부족은 건강을 더 약하게 만들고 기억력 저하와 무기력을 가져옵니다. 결국 통증, 불면, 더 심한 통증이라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친애하는 여러분, 저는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을 깊이 이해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을 나이 들어서 당연히 겪는 일로 생각하고 어쩔 수 없으니 그냥 참고 살아야 한다고 여기십니다. 하지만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통증은 운명이 아닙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무릎이 돌봄을 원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귀 기울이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한다면 충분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절망에 가까운 상태였다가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고 운동과 식습관을 조정하면서 다시 걸을 수 있게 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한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이제는 공원을 혼자 산책할 수 있어요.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예전처럼 극심한 통증이 없어졌습니다. 다시 젊어진 기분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제 가슴은 벅찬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이런 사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비교하라는 게 아닙니다. 당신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무릎 통증은 삶의 끝이 아니라 노년의 길 위에서 잠시 만난 장애물일 뿐입니다. 그 길에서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여기에서 제 지식과 경험을 나누며 당신이 가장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다면 잠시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 걷고 싶었지만 통증 때문에 멈춰야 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제는 믿으셔도 됩니다. 우리 함께 무릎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인생의 소중한 나날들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무릎 통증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걸을 때마다 느껴지는 통증, 무릎에서 나는 뚝뚝 소리 하나하나에는 모두 이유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원인을 알면 어떻게 몸을 돌보아야 할지 더 잘 알게 됩니다. 제가 어려운 의학 용어 대신 쉽게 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나이의 영향입니다. 젊었을 때 무릎의 연골은 두껍고 매끈해서 뼈와 뼈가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움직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연골은 점점 얇아지고 작은 균열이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뼈끼리 직접 닿으며 통증을 유발합니다. 저는 종종 연골을 신발의 쿠션에 비유합니다. 새 신발은 편안하지만 오래 신으면 쿠션이 닳아 발이 아픈 것처럼 무릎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운동 부족 혹은 잘못된 운동입니다. 가만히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하고 아프지요? 이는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무릎을 지켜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은 금방 약해지고 무릎에만 부담이 몰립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무리한 운동, 예, 딱딱한 바닥에서 달리기, 계단을 과도하게 오르내리기, 준비 운동 없이 격한 운동은 무릎에 큰 손상을 줍니다. 셋째, 체중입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무릎은 온몸의 무게를 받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마치 등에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것과 같습니다. 단 몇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이 받는 하중은 수십 킬로그램이나 줄어듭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에는 체중 조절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크게 줄어든 분들이 계셨습니다. 넷째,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 칼슘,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와 관절이 약해집니다. 반대로 단 음식을 많이 먹거나 나쁜 지방을 과다 섭취하면 관절의 염증이 심해져 통증이 악화됩니다. 한 환자분은 약을 꾸준히 드셔도 통증이 줄지 않았습니다. 식습관을 살펴보니 단 음식이 많고 칼슘 섭취는 거의 없었지요.
식단을 바꾸자 증상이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그만큼 영양은 무릎 건강에 있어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이러한 원인들은 낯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일상 속에서 너무도 익숙하게 반복되는 습관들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익숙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쉽게 지나쳐 버립니다. 제가 환자분께 왜 무릎이 이렇게 많이 아프신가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은 웃으며 나이 들어서 그렇죠. 의사 선생님이라고 대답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자연의 이치이지만 나이가 든다고 해서 반드시 아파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릎 통증은 단 하나의 원인 때문이 아니라 나이, 운동 습관, 체중, 영양 상태 등 여러 요인이 겹쳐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원인이 여러 가지인 만큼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처 방법도 다양합니다. 여러분은 큰 일을 해야만 상황이 나아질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사실은 매일 조금씩 천천히 걷는 것, 식사를 조금 더 신경 쓰는 것, 체중을 몇 킬로그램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무릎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무릎 관리가 더 이상 복잡한 일이 아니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원인을 알게 되면 통증 앞에서 무기력하다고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변화를 통해 충분히 가벼운 발걸음을 되찾을 수 있고 무릎 통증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친애하는 여러분, 진료 현장에서 저는 무릎 통증이 심해져서야 병원을 찾는 분들을 많이 만나왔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잘못된 대처로 인해 본인도 모르게 상태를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저는 진심으로 몇 가지 흔한 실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방은 언제나 치료보다 쉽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실수, 진통제에만 의존하는 것. 통증이 생기면 진통제는 잠시 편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문제를 가려줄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장기간 복용하면 위, 간, 신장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환자들이 진통제에 의존하다가 다른 질환까지 생겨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무릎은 덜 아픈데 위가 아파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아팠습니다. 두 번째 실수, 통증이 두려워 운동을 완전히 중단하는 것. 많은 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무릎이 덜 닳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활동을 최소화합니다. 그러나 운동을 멈추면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인대가 경직되며 오히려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집니다. 저는 실제로 육십팔 세 환자분이 통증 때문에 반년 동안 집 밖을 나가지 않았는데 결국 무릎 통증은 더 심해지고 다리 근육이 크게 위축되어 회복이 훨씬 더 어려워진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과도한 운동이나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는 것. 반대로 어떤 분들은 운동을 많이 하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지나치게 무리합니다. 장거리 걷기, 계단 오르기, 단단한 바닥에서의 달리기 등은 마치 다른 기계에 과부하를 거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무릎은 더 빨리 손상됩니다. 실제로 저는 가볍게 운동하라고 조언했음에도 조급한 마음에 강도를 두 배로 늘린 환자가 있었는데 몇 주 만에 무릎이 심하게 부어 장기간 치료를 해야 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네 번째 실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하는 것. 통증은 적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몸이 나를 돌봐달라라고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가벼운 통증은 무시하다가 결국 증상이 심해지고 관절이 변형된 뒤에야 병원을 찾습니다. 저는 한 할머니 환자를 기억합니다. 처음에는 계단을 오를 때 약간의 소리와 가벼운 통증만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몇 년 후 무릎은 심각한 퇴행성 변화를 겪어 거의 회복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분이 좀 더 일찍 왔더라면 하고 눈물 흘리던 모습이 아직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이 네 가지 실수는 매우 흔하고 아마 여러분이나 가족분들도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이 깨달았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길을 알면 우리는 더 이상 그 길을 걷지 않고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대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무릎 통증은 조급함으로도 체념으로도 치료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필요한 것은 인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태도, 그리고 작지만 꾸준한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통증을 불편한 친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성가시지만 정직하게 우리 몸의 상태를 알려주는 존재입니다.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다면 노년의 시간 속에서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치료라고 하면 약물, 주사, 복잡한 시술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실 무릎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단순하고 부드러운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권해온 그 방법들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올바른 운동. 운동이라는 단어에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달리기나 복잡한 동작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권하는 것은 단지 천천히 걷기, 가볍게 다리를 구부렸다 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입니다. 하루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들어 올렸다 내리거나 손잡이를 잡고 가볍게 일어났다 앉는 동작도 좋습니다. 이 작은 움직임들이 마치 관절에 물을 주듯 무릎을 매끄럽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칠십 세의 한 환자분은 처음에는 통증 때문에 걷기를 꺼리셨지만 매일 꾸준히 다리 스트레칭을 하신 결과 삼 개월 후에는 친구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며 환하게 웃으실 수 있었습니다. 둘째, 온찜질과 냉찜질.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고 비용도 들지 않는 방법입니다. 무릎이 붓고 열이 날 때는 냉찜질을, 무릎이 뻣뻣하고 쑤실 때, 특히 추운 날에는 온찜질을 하시면 됩니다. 겨울밤 저 역시 무릎에 온찜질을 하곤 하는데 정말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이것을 단순한 치료가 아닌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습관으로 삼아보세요. 세 번째, 올바른 식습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관절도 건강을 위해서는 영양이 필요합니다. 생선, 살코기, 두부에서 단백질을, 우유나 작은 해산물에서 칼슘을, 그리고 아침 햇살에서 비타민 D를 꼭 챙겨주세요. 이런 영양소들은 마치 건물을 짓는 자재처럼 연골과 뼈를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반대로 설탕이나 나쁜 지방은 줄이셔야 합니다. 제가 본 많은 분들이 과자나 탄산음료를 자주 드시다가 몸속 염증이 심해지고 관절 통증이 더 오래가곤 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매 끼니는 무릎 관절을 돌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네 번째, 적정 체중 유지. 여러분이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무릎은 체중의 몇 배에 달하는 하중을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체중을 몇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예전에 한 어르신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살을 빼는 게 그냥 겉모습 때문인 줄 알았는데 오 킬로그램만 줄였더니 걸음이 이렇게 가볍다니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미소가 지어집니다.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효과를 주는지 잘 보여주는 예니까요. 다섯 번째, 충분한 휴식과 숙면. 혹시 아셨나요? 수면은 우리 몸의 조용한 의사입니다. 깊이 잠들 때에야 근육과 관절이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얻습니다. 반대로 늦게까지 깨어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회복할 시간을 잃고 통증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합니다. 잠을 최고의 약처럼 여기세요. 따뜻하고 조용한 잠자리에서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몸도 마음도 온전히 쉬어갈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결코 복잡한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무릎은 하루아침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나무가 하룻밤새 자라지 않듯이 말이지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성실히 돌보면 어느 날 아침 발걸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통증이 줄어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나이가 들면 몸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무릎을 작은 습관들로 돌본다면 노년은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여전히 여유롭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공원 산책, 친구와의 대화, 가족과 함께 웃는 시간 모두 가능한 일입니다. 무릎은 단순한 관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지탱해주는 날개와도 같습니다. 그러니 꼭 소중히 지켜주세요. 친구 같은 여러분 꼭 기억해주세요. 무릎 통증은 삶의 끝이 아닙니다. 단지 몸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부드러운 신호일 뿐입니다. 이제 스스로를 더 잘 돌봐야 할 때라는 신호 말이지요. 우리는 평생 자녀와 가족을 위해 걱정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내 몸이 사랑받길 원하는 순간을 잊곤 합니다. 통증은 여러분을 쓰러뜨리려는 게 아닙니다. 그저 잠시 멈추어 서서 몸의 목소리를 듣고 변화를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 매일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은 달라집니다. 거창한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느긋한 산책, 균형 잡힌 식사, 깊은 숙면, 그 모든 것이 곧 무릎에게 전하는 고맙다라는 인사가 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를 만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처음에 절망 속에서 오셔서 이제 평생 약이나 지팡이에 의존해야 한다고 생각하셨지요. 하지만 꾸준한 운동과 생활 습관의 변화로 결국 다시 희망을 되찾은 분들이 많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한 할머니께서 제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혼자서 시장도 가고 밖에 나가 꽃도 볼 수 있어요. 다시 젊어진 기분이에요. 그 말을 들을 때 저 역시 가슴 깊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욱 확신합니다. 나이는 모든 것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오십 세든 육십 세든 팔십 세든 누구든 무릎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무릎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대해주느냐에 따라 반응할 뿐입니다. 사랑과 관심으로 돌본다면 무릎은 튼튼함과 유연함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이어지는 통증은 사람을 쉽게 낙담하게 하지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뒤에는 가족이 있습니다. 건강한 모습을 간절히 바라는 자녀와 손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걸음은 곧 가족에게 큰 기쁨이고 안도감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손주의 손을 잡고 공원을 거니는 순간, 직접 준비한 저녁을 가족과 나누는 시간, 아침 햇살 속을 홀로 산책하는 여유, 이 작은 순간들이야말로 가장 큰 행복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여러분의 작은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단 한 가지라도 시작해 보세요. 우유 한 잔을 더 마시거나, 무릎을 살짝 스트레칭하거나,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 혹은 잠들기 전 따뜻한 수건을 무릎 위에 올려놓는 것. 작아 보이지만 매일 쌓이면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와 수많은 의사들이 늘 함께합니다.
단순히 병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라 인생을 함께 걷는 동반자로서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건강하고 편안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꾸준히만 하신다면 무릎은 반드시 건강을 되찾습니다. 나이가 어떻든 여러분은 여전히 당당하게 걸을 수 있고 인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마치고 나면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천천히 몇 걸음을 걸으며 크게 심호흡하고 미소 지어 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여전히 걸을 수 있고 여전히 건강하게 살 수 있다. 무릎 관리의 여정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당신의 두 다리를 꼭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평생을 지탱해준 고마운 존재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향한 관심과 노력은 무엇보다 값진 선물입니다. 만약 오늘 나눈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이야기와 지혜를 나누기 위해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되어 더 많은 분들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한 두 다리로 언제나 가볍고 평온한 발걸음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